아, 에티오피아가 유저야? 지금 에티오피아가 유저거든요. 크리스마스 공세, 국민정신 획득하고 육십 일 동안 안정도 십 퍼센트, 사단핵 십 년 동안 공격 이십오 퍼센트, 방어력 십 퍼센트. 야, 좋은데? 와, 뭐죠 이게? 이란, 이라크, 사우디 유저가 다 있어요. 아, 불가리아 유저 없어요. 어, 그럼 발칸 집에 가면 좀 편하겠는데요? 스페인 인민전선. 아, 포르투갈 유저인데, 아, 포르투갈이 이스타도 노부를. 아, 이거면 근데 거의 진짜 팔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왕실 결혼이야. 혹시 브라질 유저가 없나요? 아, 있는데요. 자, 공산당이 구더기인 걸 지난번 로드 투 멀티 때 확인을 했기 때문에 공산당을 아무도 안 한 모습입니다. 자, 광서군벌만 뭐지? 닉네임 이상한데 또? 대독일 히틀러의 가슴털.
뭔 소리지?
이분이 또 일본을 어제 멀티 때 이분이 일본 진짜 잘하셨거든요. 라인란트 재무장 찍혔고 역사적 루트로 가는 거 같죠 독일? 네팔이요? 아니 뭐야. 자, 시암도 유저가 있어요. 영국령 인도, 어? 인도가 유저가 없네요? 프랑스령 인도 차이나가 왜 유저가 있죠? 공사 하나거든요. 에티오피아 뒤졌는데요?
H 밑줄 싱크.
고생하셨습니다. 어, 독일 바로 네덜란드의 정당화. 자, 에티오피아 컷. 아, 에티오피아 괴뢰국으로 남겨줬어요. 아, 괴뢰국이 아니네요? 에티오피아를 그냥 해방시켜줬습니다. 자, 유고슬라비아 내전. 뭐 어떻게 내전이 진행될지. 지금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달려도 지금 뭐 이길지 어쩔지 모르는데 지금 유고가 가만히 있어요. 어제 내전으로 진짜 개많이 뒤졌거든요. 아, 유고가 파시스트. 지금 독일 세력에 들어왔거든요. 추축국에. 저 이탈리아가 벌써 추축국에? 저 추축국이 벌써 어? 인민전선의 승리? 이거 프랑스 이벤트인가요? 아, 레옹 블룸. 혹시 이것도 공산? 소협상국? 혹시? 어제는 갑자기 레옹 블룸이 나왔었다가 공산으로 바뀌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예 다른 루트인 것 같아요. 우리 체코슬로바키아는 아, 파시스트. 이러면 소협상국 안 되거든요. 혹시 블룸 지지 간 다음에 영국과 함께 가자를 찍을 건가요 혹시? 뭐야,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탈리아 또 스위스를 칩니다. 지금 그 푸니쿨라 브금이 들려오는 것 같거든요 벌써부터. 아, 왜 이렇게 막죠 스위스? 산악에 강까지 끼고 막으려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우리 루마니아 발칸 지배 안 찍나요? 발칸 지배. 음, 사단 빨리 뽑아가지고 괴뢰화하면 될 것 같아요. 불가리아. 불가리아가 에이아이거든요. 아니 이거 내전 망했는데? 아, 어제 왈롱 그게 생각이 나네요 이거. 어, 벨기에 지금 벨바뿐만 아니라 지금 유고슬라비아도 빠이하게 생겼어요. 지금 <laughs> 유저가 더 항복도가 높거든요. 어, 벨기에? 어? 어? 어, 잠깐만, 소련이, 아, 잠깐만, 소련이 의용군을 보내줬거든요 이거? 어, 독일 기갑? 독일 기갑이 의용군으로? 아, 근데 소련 기갑이 편제가 더 좋거든요? 아, 베오그라드 그라드를 하고 있는 유고슬라비아. 자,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 벨기에. 하지만 항복이 얼마 남지 않은 듯. 아, 독일 의용군 어디 갔죠? 뒤졌나요? 독일 의용군은 이번에 유고슬라비아로 갔습니다. 자, 산악을 달리고 있는 독일 기갑. 아, 벨기에 갔습니다. 우리 유고슬라비아는 살아남았죠? 독일이 도와주면서. 벨기에는 이미 너무 망해 있었어요. 독일이 도와주기엔 이미 너무 망해 있었어. 아, 체코 슬로바키아 국의 독일국 가입. 자, 누구죠? 독일 혐오자 추축국에 들어왔어요. 미친놈입니다. 독일을 혐오하지만 추축국엔 들어오고 싶은. 어, 군대 찍어내고 있는 루마니아. 얘네가 배치가 되면은 사백 케이가 될 것이고 육군이. 그러면 불가리아 괴뢰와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죠? 소련이 루마니아의 정당화? 저 승점지역 하나하나씩 뺏고 있는 독일 기갑. 자, 우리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전부 유전대. 북유럽을 누가 통일했지? 스페인 인민에게 무기를 배분하라. 자, 다음이 군대 해산이에요. 봅시다. 어... 군대 해산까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냐루카 먹으면 끝날 것 같아요. 내전. 아, 내전 더럽게 힘듭니다 진짜. 광서, 어? 와, 나 광서가 대동아 가는 건 봤는데 코민테른 가는 건 처음 봐요. 아, 유고 내전 끝. 아, 영국과 함께 가자. 프랑스. 분열된 정부 제거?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소련이 루마니아 정당화하고 있었는데. 아니, 에티오피아 뭐야? 루마니아가 세력, 소련 뭐야? 왜 정당화했어? 받아줄 거면. 어, 얜 뭐야? 아니, 리투아니아가 기갑이 있는데요? 아, 아, 쓰레기네. 자, 소련이 내전에 참전을 해준 것 같은데 갈 길이 없죠? 폴란드 추축국. 아, 상륙 갑니다. 상륙. 소련 기갑 상륙. 자, 리투아니아 버티기만 하면 돼요. 터키요? 아닙니다. 오스만 쓰레기인데 멀티에서 왜 가? 어? 여긴 무슨 루트죠? 여기 가는 거 처음 본다. 케말 비동맹주의? 아, 아, 상륙 성공했네요. 리투아니아 내전 끝. 저 이거 유고가 불가리아 정당화하고 있는데 불가리아는 루마니아 괴뢰국이거든요. 근데 유고슬라비아는 이렇게 되면 추축국에 들어갈 거거든요. 이러면 벌써 추축국이랑 코민테른 맞짱 뜰 수도 있거든요. 숨차거든요. 아니 뭐죠? 에이아이가 산소를 치고 있어요. 아, 산소가 아니라 서북산마 치고 있어요. 중화민국도 어딘가에 정당화를 넣고 있는데 마가군벌, 중화소비에트 공화국. 자, 미리 공산당을 뿌리를 뽑겠다. 아, 이런 처음부터 아프가니스탄 치면 빡셀걸요? 저 군대 차이가 안 나요? 보이죠? 어, 스페인 시간 안 멈추네요. 자신이 있나 봅니다. 자신이 없었네요. 멈췄습니다. 아, 야, 이거는 너무 쫄보가 아닌가. 이게 뭐라고? 아라곤이라고? 오, 야, 이거 아라곤이면은요, 국민파를 빠르게 정리하지 못하면 존나 힘들 겁니다. 저 손컨으로 빨리빨리 정리해야 돼요. 오, 모임. 자, 아라곤은 진짜 떡상 아니면 나락이에요. 자, 중화민국이 마가군벌 씹어먹는 중.
트리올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칠 그게 있는데 그냥 치고 시원하게 망합시다. 이 오홍을 가놓고 말이야. 오스트리아. 어? 진짜 쳐? 아니 왜 이렇게 상남자임? 아, 아 추축국에 이러면은 코민, 저 독일은 뭐, 뭐, 뭐죠? 줄 서서 뭐 하는 거죠? 아, 이거 소련이 참전하는 순간 터지거든요 게임. 독일 지금 참전 절대 안 하죠. 아, 소련! 독일이 과연 참전을 해줄까 이거를. 제가 봤을 땐 아니거든요. 어?
아니 독일 지금 싸울 그게 아닐 텐데? 체코가 갈아탔다고요? 체코 왜 갈아타? 폴란드 추축인데 체코 뒤질 텐데 그러면? 이거 맞아 체코? 코멘테른 맞아 체코? 주위에 적이 너무 많은데 이거 맞음? 체코? 아 뭐죠? 젖같이 먹었네요. 아 공산당이 에이아이라서. 오! 촉수 좋아요. 오 좋아 좋아. 공산당이 잘하네. 공산당이 아니라 스페인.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소련 군대도 다 왔거든요. 독일은 군대를 별로 안 보내줬어요. 다 밀리거든요 여기 지금. 아, 독일 기름 빵.
油がないんだ。
독일 기갑을 안 가요? 세계 긴장도는 어느덧 구십팔 퍼센트고 이거는 무슨 일인지. 아 에이아이 아니 유저 덴마크랑 유저 스웨덴이 싸우고 있어요. 흠의 여명. 흠이 뭐야? 흠. 안 떠요 한 글자는. 그냥 퍼래요. 자 세르비아국 바로 연합왕국까지 찍고 있어요. 이 불가리아까지 먹고 싶었겠지만 과연 먹을 수가 있을지. 루마니아는 불가리아 쪽에 군대 배치를 안 해놓긴 했거든요. 여기는 고착화가 됐죠. 이 좁은 전선에서. 이 멀티는 아홉 시 십삼 분에 터진다고요? 아홉 시 십삼 분이 뭔데? 소말리아 공화국. 자, 노르웨이가 추축국. 아니 스웨덴이 연합국이었어? 덴마크는 흠이야? 뭔가 이상하다. 이거 잘못하면 영국이랑 미국이 맞짱 뜰 수도 있어. 아 거부. 잘가라 덴마크. 자 리투아니아가 라트비아에 선전포고. 아 덴마크 굿바이. 자 핀란드에도 전생 명분이 있어요. 스베아리케. 저 핀란드는 코민테른이거든요. 설마 연합 코민전이? 아 아닙니다. 스베아리케 지금 노르웨이에 치려고 하고 있어요. 아 이러면 또 추축국 다구리가. 라트비아 항복. 아니 북유럽이 서로 다 다른 세력에 들어갔어요. 레전드예요. 자 스페인 내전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임박한 정부 탄압 백이십팔 일. 국민파 스페인 항복도 팔십칠 퍼센트. 자 에리트레아국의 정당화 중인 에티오피아. 자, 중화민국은 공산당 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공산당 안 뚫려요. 역시. 어 뭐야? 아 산소군벌이 공산당 전쟁에 참전을? 에이아이 공산당 군대가 갑자기 존나 많이 나오는데요? 이거 뭐 이벤트로 뜬 건가요? 좀 산서가 먼저 망하게 생겼어요 이거. 에이아이거든요 산서도. 아 뭐야 오스트리아 왜 이래? 잘못하면 다 잘립니다 독일. 아 잠깐만, 헝가리 공수? 헝가리 공수를 공수로 오스트리아 주요 거점 다 따버린 것 같아요 이거. 아 독일 사단이 미친 이십 개가 갇혔어요 지금 여기. 아 세르비아 추축국에서 런했습니다. 이거 뒤질각 보이니까. 아 이거 아 영국이 정당화. 아 에? 소련 기갑이 달리고 있어요. 다 뚫고 있어요 지금. 이탈리아 코민테른으로 튀었어요. <laughs> 이런 개새끼. 그린란드한테도 무슨 정당화를 당하고 있어요 독일. 개찐따입니다 지금. 자 이탈리아 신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기분 좋습니다. 독일은 지금 베를린 따이기 직전. 폴란드 아직 참전을 안 하긴 했거든요. 아 근데 참전을 안 해도 뒤지게 돼 있습니다 폴란드. 소련한테 어차피 정당화가 들어오고 있어요 폴란드. 아 폴란드 그냥 참전해버립니다. 지금 그라드 라인이 너무 크거든요 폴란드 이거. 와 스페인 내전 끝났습니다. 아라곤 나오지도 않았어요. 아 프랑스, 영국, 네덜란드. 자 오늘도 찌그러지는 독일. 여기저기서 한입충들이. 자 찌그러지는 폴란드 같이. 그라드 라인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뚫릴 가능성이 높죠. 지금 스웨덴도 연합국이거든요. 스웨덴 일로 상륙하면 어쩔 거죠? 독일 항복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삼 퍼센트. 생각보다 막아냅니다 이거를. 폴란드는 내가 이 그라드 라인 안 될 거라 그랬지 폴란드. 어 바로 죽죠? 너무 넓었어 그라드 라인이.
군대가 얇은데. 와, 그 와중에 단치 자유시 살아있는 거 봐. 아니, 중화민국 공산당을 못 밀어요? 불안합니다. 이래서 일본을 막을 수나 있을지 이거. 자, 광선은 운남 합병. 주력사단이 십이 보 삼 포 일본. 호호. 이란 군대 어디 갔죠? 응? 어디 가는 거죠, 이란 군대? 아, 도, 독일 현대판도 만들어버리네. 아, 연합 한입도 못했어? 한입중 실패. 자, 독일. 와, 데니츠가. 아니, 고증이 무슨 고증 상타치고요. 아니, 아홉 시 십삼 분이 뭔데요? 왜 그거 되면 터진다는 거야? 트위치 서버 점검함? 뭐야? 왜 아홉 시 십삼 분 그러는 거야? 아까도 누가 그랬는데? 이 멀티는 아홉 시 십삼 분에 터진다고요? 어그로꾼이라고? 지금 채팅 쳐봐요. 안 치면은 밴하게. 왜 아홉 시 십삼 분에 그 이야기했는지 말해봐요. 닉네임 봤거든요 아까 트위치? 다시 채팅 안 쳐주면 밴할게요. 아니, 중일전쟁은 언제 터져? 독일이 먼저 뒤졌어요 중일전쟁보다. 그리고 에이아이 공산당이 너무 잘 버티는데 이거 더 버티면은 중일전쟁 좆되겠는데요? 십삼 분이다. 좆됐다. 내 방송 터짐. 여러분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중화민국 다 가졌어요 여기. 공산당 사단 네 개. 하지만 일본 정당화 이십삼 일. 공산당 이십삼 일 안에 밀 수 있나요? 안 될 것 같거든요 아무리 봐도. 개망했는데요? 아니, 에이아이 공산당이 너무 잘해. 어? 이 멀티는 아홉 시 십삼 분에 터진다고요? 뭐임? 진짜 터짐? 아니, 살아있는 사람 많은데? 왜 몇 명만 나가줬어요?
저 헝가리인데 갑자기 크래시덩크 났어요.
아니, 뭐 터질 거면 다 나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코민테른만 터졌어요 지금. 어, 연합도 다 남아있어요. 이거 봐봐. 아, 선전포고. 자, 밀어낼 수 있을까 일본. 자, 중국은 아직도 공산당이랑 싸우고 있거든요. 어? 공산당 이겼다. 막을 수 있나요? 이제? 자, 우리 산서 에이아이도 살아남았습니다. 아, 루마니아가 헝가리 죽자마자 정당화.
간악한 흉성국놈들이 서버에 독을 풀었다.
<laughs> 어?
님 팔로우.
당연히 이거 못 막죠. 지금 중국 이거 재배치 되고 있나요? 음... 자, 우리 일본 상륙은 안 하고 있고 기갑으로 뚫어낼 생각이에요. 중국이 되게 잘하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지금 주... 공산당 때문에 개망했거든요 중국. 지금 일본 기갑이 많거든요 되게. 여섯 개예요. 자, 이렇게 가둡니다. 이렇게 중국 사단 한 열 몇 개 커트. 일본 기갑이 많아요. 지금 이 기갑도 뚫어내지 못해요 지금 중국은. 지금 일본 기갑이 또 이게 훈련이 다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중국 잘릴까봐 다 뺍니다 이제. 좋은 선택입니다. 음, 개판이야 뭐야. 아, 연합 코민 전쟁이 터진 거야? 아, 독일이 체코 괴뢰국이에요? 아, 진짜네? 저 중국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너무 넓은 것 같은데요? 이제 중일전쟁밖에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유럽은 개노잼일 듯. 우와, 이십이 개 중국 사단. 중국 벌써부터 엄청 잘려요. 자, 사상자 순식간에 이백삼십이 케이. 자, 일본 지금 중국이 족밥이라는 걸 눈치챘죠?
엠엠엠엠엠엠
바로 상륙 들어갑니다. 저 연합이 쭉쭉 밀고 있는데 아주 추합니다. 코미는 다 에이아이거든요. 에이아이 상대로 하는 전쟁을 볼 필요가 있을지. 중일전쟁 끝내면 오늘 멀티도 끝인 것 같습니다. 근데 내전 왜 안 터져요 진짜 여기? 아라곤 아니야? 아니, 아라곤인데 아라곤 내전이 안 터져? 어? 중국 막나요 갑자기? 아, 이래서 독일이 빨리 죽으면 재미가 없어.
그린란드가 유저가 있었어요? 진짜네. 사단 하나, 핵심 인구 십팔 점 오칠 케이. 와, 이 룩셈도 삼백오 케이인데 어? 산소군벌에도 선전포고한 일본. 이러면 전선 너무 넓어지죠 중국. 현선 밀릴 거야 이거 쉽게. 아, 편제를 두껍게 바꿨어요 일본이. 이십 너비로. 영국이 뭐 어디 정당한다고요? 뭐예요? 자, 일본 기갑 내구도 다 찼습니다. 이십 너비 기갑 강하거든요. 아, 시암이 인도차이나에 선전포고. 아, 산서 가기 직전이야 지금. 자, 영국 어? 취소했네? 산서 컷. 아, 중국 이걸로 막아질까요? 폴란드 항복하면서 여기저기 소련, 에이아이 소련 군대 갇혔어요. 아, 이거 코미니 다 튕겨갖고 망했네? 왜 튕긴 거지? 아홉 시 십삼 분에 저주인가? 이 멀티는 아홉 시 십삼 분에 터진다고요? 아, 상륙! 일본 상륙! 일본 상륙! 이거 그냥 걸어 잠그면 되거든요. 이렇게? 걸어 잠그고 여기 그냥 연결해버리면 됩니다. 일본은. 한국 먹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연결해버리면 돼요. 이거 기갑으로. 아, 아, 중국 사단 또 어마어마하게 갇혔어요.
공산당과의 전쟁에서 모든 힘을 쏟아낸 중국은 결국
<laughs> 아, 협력정부까지. 허, 뭐야? 디첼란트? 자전거 보병 뭐야? 미친. 근데 그냥 보병이 달리는데요? 자전거 보병은 안 달리고? 자전거 모델링이 원래 있었나요? 뭐 일본이 기름이 없다고? 아!
油がないんだ。
괜찮아. 기름 없어도 지금 중국 그냥 좁힐 수 있어요. 지금 중국 육백 케이 갈렸습니다. 뭐야? 파시미국이었어? 아니 무슨 파시... 어, 벨기에 빠르게 자전거한테 털렸어요. 아, 뭐 난징까지 이거 이거 하이패스가 뚫렸습니다. 이거 아주 지금 뭐 좆됐어요 중국. 아, 여기 또 갇혔죠? 열 개. 기갑을 가니까 좋네 일본. 기갑 가야 되겠네 일본도. 자, 일본 또 상륙. 자, 상하이 먹습니다. 해병대 육 해병. 해병대는 보급 유예 시간이 길기 때문에 일반 보병보다 처만난다고 빠르게 죽지 않습니다. 허, 일본 장비 상황 완벽합니다. 너무 좋아. 김오찌 난징 먹었죠? 자, 여기 그 와중에 많이 갇혔습니다. 또 사상자 많아요. 지금 전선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자, 계속 전선 넓히고 있습니다. 일본. 광선은 도와줄 생각이 하나도 없어 보여요. 무슨 시암을 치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 기갑 마크 써놨지만 보병이겠죠. 딱 봐도 이번에도. 자, 오 보입니다. 오 본데 정예병이라고 박아놨어요. 에? 추축국이 남아있어요? 뭐야? 아니 에이아이 이탈리아 뭐냐고. 손절하고 연합인가 코미니가 가지 않았어요? 이탈리아? 잠깐만, 이탈리아가 맹주가 아닌데? 색깔이 이거 에티오피아 색깔 아니야? 에? 정작 에티오피아는 코민테른입니다. 뭐야 이게? 맹주 누구예요 이거 세력? 가나 필리핀? 얘네가 왜 맹주야? 에이, 에이아이인데?
유럽을 지배하는 진정한 대동아 공영권 가나 필리핀.
와, 개많이 가뒀어요 또. 아이고. 아, 팔, 칠백구십삼 케이. 아, 아, 중화민국 결국 사단을 전부 해산했습니다. 추축국 전쟁 중인가요? 코민테른이랑 전쟁 중이에요 추축국. 아니 연합이랑도 전쟁 중이에요 추축국. 연합한테 두드려 맞고 있는 이탈리아. 무솔리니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뭐야. 아, 그리스한테 상륙당하는 에이아이 이탈리아. 에이아이는 왜 상륙 방어를 안 할까? 한 건가요 이게? 아니 할 거면 다 하던가. 여기는 있는데 항구에 여긴 없어. 아니 할 거면 다 해야지 상륙 방어를. 왜 로마 옆에는 상륙 방어 안 해?
에이아이 이상하단 말이야. 자, 기갑이 충칭 달리기 중. 네팔에 아까 유저가 있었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했어요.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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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일보 오십 개, 구르카 용병 십산악병 하나, 중화민국 컷. 자, 해안가만 먹었죠? 꿀땅들. 뭐야, 광서군벌. 어, 그냥 밀고 내려오네요. 중국산 기갑 존나 강함. 기갑 아니잖아. 아, 광서군벌 지금 통수당합니다. 왜 안 가지죠? 일본이 참전을 안 했는데? 이거 참전 너무 늦었습니다. 이거 중국 병력 왔거든요? 아무 일도 없어요, 스페인. 아니, 아라곤인데 아라곤이 안 터져, 미친. 버그야? 로드투는 이래요? 뭐야? 로드투는 내전 빨리 끝내면 아나키 안 터진다고요? 뭐야, 그럼 아라곤 간 그게 없잖아. 뭐야, 아나키스트 사회는 있네요? 장군들도 다 아라곤 장군들이네 이거? 아, 이거 나라 색깔은 좀 바뀌게 해주지, 이름이랑. 공화파 스페인이야. 뭐야, 이탈리아 어디 갔어? 어? 아, 이펀파 존내 작은데요? 나 미국 내전 처음 봄. 웨스트 코스트로 퍼져나간 반란군. 어? 웨스트 코스트는 그 던파 맵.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정당화? 무슨 소리야? 포르투갈에? 왜? 자, 미국 사우스 웨스트 분리독립. 어? 정부 수립을 선포한 노스 웨스트, 서 미드웨스트 분리독립. 어? 야, 이건 뭐죠? 포르투갈 지역방위위원회. 포르투갈에 내전이 났습니다. 이건 스페인이 일으킨 거죠. 잠깐만, 소련 뒤졌나? 아, 렉 걸리는 거 보고 딱, 아, 소련이 갔구나. 야우. 와우, 씨발. 스칸디나비아 제국. 자, 콩장이 오십일 개.
그리워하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